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상 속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채소, 하지만 알고 보면 놀라운 건강 비밀을 가진 부추, 그 효능을 부드럽게 풀어드릴게요. 부추는 예로부터 기력을 살려주는 봄의 보약 채소로 불렸습니다. 부추의 핵심 성분 알리신이 혈액순환을 촉진해 피로를 빠르게 풀어주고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기 때문이에요. 몸이 무겁고 기운 없을 때 부추 한 접시가 은근히 큰 힘이 됩니다. 부추에는 비타민 A와 C 그리고 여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들은 감기 예방과 면역력 유지에 큰 도움이 되죠. 환절기나 추운 계절 쉽게 감기 걸리는 분들에게 부추는 참 고마운 채소예요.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속을 부드럽게 데워주고 소화를 도와줍니다. 찬 것 먹고 배탈 나기 쉬운 분들, 더부룩함이 자주 있는 분들에게 부추가 체질을 편안하게 만들어줘요. 부추의 알리신은 혈액을 더 부드럽게 흐르게 도와 혈액순환 개선에 큰 역할을 합니다. 덕분에 심장 건강, 혈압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부추 특유의 향을 만드는 유황화합물은 세균 억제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몸속 작은 염증들을 차분하게 잠재워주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. 부추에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성분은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는 분들께 특히 잘 맞는 채소예요. 부추 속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늦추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간단한 한 끼에 넣어 먹는 것만으로도 몸 안에서 천천히 좋은 변화가 일어나요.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지만 그 효능만큼은 결코 가볍지 않은 부추. 피로 회복, 면역력, 소화, 혈액순환, 눈 건강까지 우리 몸 구석구석을 챙겨주는 든든한 건강 친구입니다. 식탁에 자주 올려보세요. 몸이 분명히 달라질 거예요. 오늘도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